자고 일어났더니 발이 부었거나 어디 부딪혔을 때 발이 부은 사람들 많고요. 당뇨가 심한 분들 발이 붓는 분도 계세요. 발이 많이 부었을 때 혈자리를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혈자리를 모른다 그래서 또 안다 그래서 막 고쳐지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 완화시키거나 통증을 잠재울 수 있는 편안한 방법, 부은 것이 없어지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. 연곡태계 곤륜 협계 행간대도, 연곡태계 곤륜 협계 행간대도, 연, 연곡태계 곤륜 협계 행간대도, 이 여섯 자리를요, 티침, 티침을, 티침을 먼저 붙이시고, 티침 아시죠? 이거 티침을 먼저 붙이시고 이 이후에 삼천오백 가우스 자석 패치를 그 위에다 붙여주면은 부은 게 쑥 빠지게 됩니다. 여러분 참고하십시오. 혈자리는 인터넷으로 찾아보시면 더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